땅콩이.
땅콩, 일로와. 간식 달라고, 거? 간식 줄까? 어? 고맙다. 고맙네. 고맙네. 고맙네.
야!
<laughs> 엄마 무시했네. 어, 엄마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, 어? 무시해, 나. 일주일 만났는데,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, 무시하네. 야.
따고, 콩, 으아!
그거 엄마보다 간식이지?
콩,
어? 야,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 니는 안 보네.
콩, 콩,
그게 진짜 장난감인 거 알아가지고.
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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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콩, 콩, 콩,
야, 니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콩, 콩, 콩,
<laughs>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.
그게 땅콩 장난감 있다 위에서 봤지.
그거 엄마한테 관심 없어?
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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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콩, 앉아. 콩, 앉아. 콩, 앉아. 그치? 이거 네 거 아니야. 네 거 아니야. 내 엄마 거야. 네 거 아니라니까.
야, 엄마보다 장난감을 더 반긴다.
콩. 아! 이거 던질까?